안녕하세요, 대연사운드입니다. 오늘은 이 포터블 기계와 그리고 무선 마이크를 이용해서 전체 이제 사용할 수 있는 무선 마이크 네 개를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 건데요. 지금 앞에 보게 되면은 카날스 비케이 일공오공 포터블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엑스프로에서 나온 디와이더블유 팔오공 충전식 무선 마이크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디와이더블유 팔오공 안에 구성품을 간단하게 보게 되면은 여기 충전형 수신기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 수신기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무선 마이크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디와이더블유 팔오공 무선 마이크는 지금은 제가 이제 손에 들고 하는 핸드 마이크로 지금 시연을 하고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 헤드셋이나 색소폰 마이크로도 사용 가능해요. 그리고 포터블도 보게 되면 이제 포터블 무선 마이크도 두 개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포터블 전원을 올려주고요. 자, 마이크 전원도 똑같이 올려주신 다음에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지금 수음 잘 안정적으로 잘 들어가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마이크 두 개를 더 추가로 사용하고 싶으시다, 그런 경우에는 자, 여기는 수신기 전원을 올려주시고요. 자, 이 잭을 단자에다가 꽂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꽂아주시고, 자, 무선 마이크 디와이더블유 팔오공 전원도, 무선 마이크 전원도 올려주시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요거는 지금 디와이더블유 팔오공 이 채널 무선 마이크 소리 수음 안정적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자, 요거는 이제 포터블 무선 마이크 두 개도 지금 이렇게 안정적으로 소리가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마이크 네 개가 전부 동시에 안정적으로 수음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와이더블유 팔오공 같은 경우에는 수신기 자체가 충전식이다 보니까는 요런 마이크 단자가 있는 기계라고 하면은 어디서든, 어디서든 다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어디서든 사용하실 수가 있어서, 자, 예를 들자면은 자, 자, 엑스프로에서 나온 또 엑스비 삼천인데 이 제품도 전원 올려주고요. 여기 보이게 되면은 여기 마이크 단자 보이시죠? 자, 똑같이 요 마이크 단자에 꽂아주세요. 볼륨 좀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자, 마찬가지로 또 똑같이 이 마이크 수음이 지금 되고 있죠. 그래서 이제 무선 마이크 단자가 있으면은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요런 형태로 해서 마이크를 네 개까지 확장이 가능합니다.